구월 말까지예요.
구월 말까지예요?
네.
어, 빨리 하겠네. 찾아가실 것도 없겠네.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예, 찾아가실 것도 없겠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빨리 파셔야지.
예, 빨리 팔아야겠네. 자, 예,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청주에서 오신 거죠?
예.
청주에서 오신 거죠? 십구 년도 포터. 이거 언제 남받으신 거예요? 언제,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어,
새 차 사신 거예요?
예, 새 차 그 최고 고급 사양 했어요.
새 차 달아가지고 저희 뭐 그냥 뭐 금액 같은 거 공지하고 그런 거 안 합니다.
예.
저희는 저희 와가지고 와주셨으니까, 예, 지금 뭐 약간 서운한 부분은 있지만 저희가 수리해서 잘 팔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글쎄요. 예. 예.
사업자는 저희가 매매 이전 한 다음에 폐업하시면 됩니다.
예.
아직
네.
예.
폐업하시면 안 돼요.
네.
예.
예.
그리고 제 보험회사 있잖아요.
보험은 냅두시는 거예요. 팔릴 때까지는.
어, 아, 여기서 차 팔릴 때까지.
아, 그, 그런 거예요?
예.
그럼 사장님 저한테 전화를, 하- 아,
그렇죠. 이전할 때까지 그 사장님 명의 앞으로 놔두고 설명을 드렸지만,
응.
예.
그리고 저희가 빨리 판매를 해서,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이전된 등록증을 보내드리면 그때, 예, 보험 환급 받으시면 됩니다.
예. 예.
그걸로.
응.
예.
구월 말까지예요.
구월 말까지예요?
네.
어, 빨리 하겠네. 찾아가실 것도 없겠네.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예, 찾아가실 것도 없겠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빨리 파셔야지.
예, 빨리 팔아야겠네.
구월 말이야.
지금이, 어, 딱 한 달 남았네.
예.
그죠?
음, 음.
어떻게 유튜브 보신 거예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부분도 뭐 대전도 있고 어디도 있고 그러는데 그냥 여기가 제일 큰 것 같고
예. <laughs> 예, 그랬어요. 저희가 또 금액도 잘 쳐드리죠?
말씀 시원시원해.
한 푼이라도 뭐 더
예, 그러니까.
저는 또 아쉬워가지고 조금 더 말씀드리지 그랬더니 또 저희 아저씨 아이고,
받으시려고 하는 거고. 예. 저희는 시원시원하게 지금 벌써 다른 데는 거의 한 이백 차이 났잖아요. 그죠? 이백 가까이 차이, 차이 났잖아요. 그리고 와가지고 저희도 공지 안 하잖아요.
아이고.
금액 같은 거 공지 안 하잖아요, 저희는.
예, 예, 시원시원해요.
예.
아, 이런데 매매상으로 바로 뭐 이전 그런 건 아닌가 봐요, 그러면.
어, 그럼 큰일 나요, 이거는. 남바, 남바가 못 받는 거예요.
음, 음,
자가용하고는 틀린가 봐.
그럼요.
어,
이거 일처리 잘, 말씀드렸죠.
예, 예, 예,
일처리 잘못하면은
음,
자가용.
이거 남바가 못 받은 거예요. 남바 날라가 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희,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하는 게 맞아요.
글쎄요.
음.
예. 유가 부정수급 같은 건 없었죠?
네, 그런 거 없어요.
예, 그런 게 있으면 큰일 나지, 그래.
왜냐하면 이 남바 따라다니는 거거든요. 그게.
예.
만약에 사장님이 위반하신 건수가 한 번 있다 그러면 한 번이 그 새로 사시는 분한테 따라가는 거거든요.
아, 음, 어머, 그런 거예요?
예.
음, 아, 저희로서 끝난 게 아니라, 음,
예. 나중에 추후에 인감을 한 통을 더 발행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저희가
예, 사장님이 매수 인적사항이 나오게끔. 이건 지금 부동산이잖아요.
예.
차도 부동산이니까 매수 인적사항이 나오게끔, 예를 들어서 홍길동 이사 갔다. 그럼 사장님 인감 밑에다가 홍길동, 주민번호, 주소 이렇게 나와야지 그 사람한테 이전이 되거든요.
아,
음, 음.
안 그러면 그 서류가 없으면 못 팔아요. 저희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아직도 좀, 예, 저게 안 된 거예요.
응, 응,
매수인이 아직 없는 거예요.
아,
정해지지 않은 거예요. 근데 저희가 또 어딥니까?
응,
또 이별 트럭 아닙니까? 금방 금방 매매해.
그렇지, 그렇지.
응,
제일 큰 것 같아, 제일.
예, 바로바로 매매합니다. 저거 일주일도 안 가요.
음.
저거. 우리도 바빠요.
그럼 저기, 저기 하나 물어볼게요. 저게 보험이 끝나버리면 어떻게 돼요, 보험이 만약에.
그러면 저희가 다시 연장해서 보험을 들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 과태료 안 나오게끔.
응.
그럼 다 끝난 거예요?
예, 다 끝난 거예요.
아, 이건 이거 두시면 되겠고.
예, 예.
차는 뭐 얘들 아빠가 담배를 피우니까 제가 깨끗하게.
<laughs> 저, 저는 원래 술, 담배 안 피우고.
<laughs>
예.
예.
아유, 아유, 고마워.